메롱.
아씨! 야, 뭐하는 거야, 이 새끼야! 또라 이 새끼, 저 뒷돌이 새끼!
찍었어, 찍었어, 찍었어. 네, 찍었지? 예.
이번에 준호 씨가 남궁민 씨에게
남자답게 당했던 걸, 네.
예, 축하 뽀뽀를 한번 네.
2018년 새해가 밝았는데 첫 새해부터요.
새해입니다. 가열차게 네.
아, 형님 뭐 괜찮으시겠습니까?
난 좋아. 난 좋아.
자, 여러분 캡처.
예, 죄송합니다. 실례하겠습니다.
네. 2018년 두 분의 케미에서 더욱 승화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준호한테 받으니까 굉장히 기쁘고 좋네요. 촉촉하네요. 네.